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인생의 디딤돌이 되어주는 긍정의 즐거움이라는 책입니다. 김용한 지음 산솔미디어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오랜 세월 동안 검증된 지혜의 말 한마디와 함께 긍정의 힘을 기를 수 있는 책입니다. 가난을 탓하지 마라. 나는 들쥐를 잡아먹으며 연명했다. 작은 나라에서 태어났다고 탓하지 마라. 나는 적들의 일백분의 일, 이백분의 일에 불과한 병사로 세계를 정복했다. 배운 것이 없다고 탓하지 마라. 나는 내 이름도 쓸 줄 몰랐지만 남의 말에 귀 기울이면서 현명해지는 법을 배웠다. 너무 막막하니 포기해야겠다고 말하지 마라. 나는 목에 칼을 쓰고 탈출했고 뺨에 화살을 맞고도 살아났다. 이 내용은 씨이오 징기스칸 중에서 일부분을 들려드린 것인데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고 지진이 나도 살아남을 길이 있습니다. 그러니 어떠한 고통이나 역경이 찾아와도 절대로 주변 환경과 상황을 탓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문제의 근원은 우리의 마음이고 모든 희망의 원천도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그러니 열정으로 장애를 극복하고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결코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긍정적인 힘이 성공을 부릅니다. 희망을 내포한 긍정적인 힘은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 힘에 확신이 가득하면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힘든 순간을 극복하느냐 못하느냐는 다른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오로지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 힘든 순간에 필요한 것이 바로 나는 잘 될 수 있다. 앞으로는 분명히 잘 될 것이다 라는 확신에 찬 긍정적인 믿음입니다. 긍정적인 힘을 가지면 틀림없이 잘 됩니다. 반대로 나는 하는 일마다 왜 이래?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면 기가 꺾입니다. 기가 꺾인다면 힘든 순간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시련을 밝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극복하느냐 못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힘을 내야 합니다. 긍정적인 힘을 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미 절반쯤 성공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이는 삼성그룹 광고 중 하나였는데요. 자신을 다지고 기본을 확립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 믿음을 가지는 것은 정신적으로 의지를 다지는 것, 기본을 확립하는 것, 마음의 준비를 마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듯 자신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는 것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강인한 동인이자 강력한 엔진입니다. 자신이 가진 자신에 대한 믿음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술인지, 지식인지, 문화인지, 철학인지 무엇이든 좋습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섰거든 더 큰 세상으로 떠나야 합니다. 지독히 화가 날 때는 인생이 얼마나 덧없는가를 생각해 보라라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화가 나면 화나는 일을 생각하지 말고 인생을 생각해 보라는 의미인데요. 자질구레한 일에 얽매이지 말고 큰 틀에서 만사를 생각하면 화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소한 일에 목숨 걸지 말라라는 말도 있듯이 말입니다. 매일매일 골치 아픈 일들을 일기 쓰듯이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시일이 흐른 후 그 일기를 읽어보면 절로 웃음이 나올 것입니다. 그때 그렇게 골치 아프던 일들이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야말로 사소한 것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더불어 아웅다웅하며 사는 인생 자체가 허망하기 짝이 없고 참으로 덧없다는 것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 한 번쯤 꽉 찬 머리를 비우고 인생을 음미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여 참기 힘들면 가끔씩 산 정상에 올라 개미집같이 작게 보이는 세상을 내려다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득 차면 반드시 망하고 겸요하면 반드시 존경받는다라고 다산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비우며 살아가야 합니다. 정리해야 할 때 잘 정리해야 합니다. 그러면 인생이 새롭게 전개되고 자신을 성찰하게 되어 겸요해지는 것입니다. 탐욕에 눈이 멀어 계속 채우려고 하면 잔이 넘치고 계속 넘치다 보면 망하고 맙니다. 지나치게 가득 차는 것은 인생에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나친 욕심을 갖지 말고 겸허한 마음으로 어느 정도 차면 비워낸다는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합니다. 고문진보에 보면 큰일은 평소의 해이함에서 일어나고 화근은 방심에서 일어난다라고 했습니다. 인생에는 적당한 긴장감이 꼭 필요합니다. 마음이 해이해지면 반드시 복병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늘 적당한 긴장감을 갖고 정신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적당한 긴장감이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의 준비가 늘 되어 있으면 인생의 복병이 나타나더라도 퇴치하여 승리할 수 있습니다. 평소의 해이함이나 방심도 절대 금물인데요. 그것은 마음의 무방비 또는 무장해제를 의미합니다. 영리한 여우는 굴을 여러 개 파놓는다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복잡다기한 인생살이에 답이 반드시 하나일 수는 없습니다. 최선의 선택이 있는가 하면 차선책도 있을 수 있고 목적지에 곧장 도달할 수 있는 지름길이 있는가 하면 우회하여 가는 길도 있습니다. 아니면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큰 위험에 처하게 될 때에도 타개할 방법이 꼭 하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일 안이 실패할 경우를 대비해 최소한 제이 안과 제삼 안이 마련되어 있어야 조금은 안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우한테서 굴을 여러 개 파는 뛰어난 유연성과 슬기로움 그리고 부지런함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 계란 하나를 가지는 것보다 내일 암탉 한 마리를 가지는 편이 낫습니다. 우선 먹기에는 곶감이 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맛있다고 곶감꼬치에서 곶감을 몽땅 빼내 먹어치우면 남는 것이 없을 뿐더러 내일의 밑천이 될 종자까지 사라질 수 있습니다. 당장 조금 덜 먹더라도 미래의 가치에 주목해야 합니다. 눈앞의 이익에 급급해 경솔하게 행동하기보다는 미래의 가치를 위해 사려 깊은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알을 낳아줄 암탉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너무 늦었어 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시간은 언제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늦었다는 이유로 쉽사리 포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이가 젊은데도 생각이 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생각이 푸르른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 생물학적인 나이를 핑계로 미래를 포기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생각이 푸르른 사람은 미래에 대한 확신과 집념이 강한 사람이고 생각이 늙은 사람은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일 뿐입니다. 확신과 집념에 관한 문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새로운 시작을 위한 여지는 언제나 있는 법입니다. 포기를 모르는 강한 신념을 갖고 새롭게 시작해야 합니다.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행운은 결코 우연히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로또를 사듯 어쩌다 걸리겠지 하는 마음으로 행운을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평생 동안 운이 따르기 힘들다라고 일본의 작가 하이브로 무사시는 말했습니다. 괴롭고 어렵고 상황이 곤궁한 사람일수록 행운을 더욱 갈구하게 마련입니다. 마음만 급한 사람들은 행운을 잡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했습니다. 또 큰 운은 하늘이 내리고 작은 운은 인간이 만들어 나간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노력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흔히 행운은 일곱 빛깔 무지갯빛 나비 같다고 합니다. 아주 환상적으로 아름답게 펄럭펄럭 날아서 다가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행운인지 불운인지 어떻게 알 수 있으며 안다 해도 잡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저 스쳐 지나갈 뿐입니다. 그러니 행운을 잡고 싶으면 무작정 기다릴 것이 아니라 최소한 망이 촘촘한 나비채라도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성심껏 알차게 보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하늘이 우리에게 작은 행운은 물론이고 큰 행운까지도 주는 날이 올 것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자신이 원하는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은 희망을 낳고 희망은 좋은 결과를 낳습니다. 우산을 파는 아들과 얼음을 파는 아들을 둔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비가 오면 얼음 파는 아들 걱정으로, 햇볕이 내리쬐면 우산 파는 아들 걱정으로 하루하루를 우울하게 보냈습니다. 보다 못한 한 친구가 거꾸로 생각해 보라고 충고했습니다. 친구의 말을 듣고 크게 깨달은 어머니는 비가 오면 우산 파는 아들이 우산을 많이 팔아 신나고 햇볕이 쨍쨍 내리쬐면 얼음 파는 아들이 얼음을 많이 팔아 신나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우울하고 고통스러운 마음에 매사를 부정적으로만 생각한다면 아무런 발전이 없습니다. 부정은 절망을 낳고 절망은 나쁜 결과를 초래합니다. 상황이 아무리 안 좋아도 좋아질 수 있는 여지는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그 여지를 찾아내고 발상의 전환을 해서 암울한 상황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몰고 가야 합니다. 그러면 틀림없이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헬렌 켈러는 해가 있는 쪽으로 얼굴을 향하면 그림자를 볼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밝고 명랑하게 살려고 노력하면 인생은 틀림없이 밝아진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얼굴이 햇살같이 밝아야 복이 옵니다. 자신의 불행을 자꾸 한탄하고 스스로를 학대하면 어둠의 늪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고 그 끝에는 파멸만이 있을 뿐입니다. 밝음은 어둠을 이기는 법입니다. 밝은 얼굴은 역경을 극복하게 해주고 성공을 가져다 주는 복덩이입니다. 지금이라도 한 번 울고 싶을 때 두 번 웃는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모든 일을 밝고 긍정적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둥굽니다. 막다른 골목처럼 보이는 곳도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희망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이제 정말 끝이다 하고 좌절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한다면 분명히 희망의 싹은 틉니다. 어쩌면 그 절망의 수렁이 절망 끝 희망 시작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절망 속에서 희망의 끈을 붙잡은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차피 우리네 인생은 반전의 연속입니다.
오를 때 힘들고 내려올 때는 편하고 떠나면 돌아오게 되고 돌아오면 떠나게 되는 우리네 인생살이입니다. 그러니 절망의 바람이 부는 언덕에 서 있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희망의 봉우리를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언제 어느 때 무슨 일을 하든 어렵다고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행복의 출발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운이 좋은 사람들의 아홉 가지 사고방식이라는 책입니다. 우에니시 아키라 지음, 이수경 옮김, 시간과 공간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행운과 불운의 차이는 조건이 아니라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그래서 운 좋은 사람이 되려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운 좋은 사람이 되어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자세히 안내하고 있는 책입니다. 꿈을 갖는 것만으로도 적극적이 되는데요. 적극적인 마음가짐이 인생을 바꾸는 원동력이 된다고 해서 바로 적극적인 마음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꿈이나 희망으로 가슴이 설레고 두근거린다면 적극적인 마음가짐은 저절로 샘솟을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꿈이나 희망을 가져야 하는데요. 실현 가능한 것이든 그렇지 않은 것이든 큰 꿈을 갖는 것만으로도 적극적인 마음가짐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정열이 없으면 소망을 달성할 수 없습니다. 무슨 일이든 잘 풀리는 사람 또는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본능적인 욕망보다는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갖는 그런 소망이 훨씬 강하게 나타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장기적인 소망을 달성하기 위해 본능적 욕망을 억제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인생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 인생에서 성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욕망을 뛰어넘는 정열과 소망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자기 한정의 틀에서 벗어나 생각해야 합니다. 어렸을 때는 물론이고 어른이 되어서도 안 된다, 못한다 라는 부정적 암시에 걸리면 사실은 할 수 있는데도 못한다고 믿게 됩니다. 해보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꿈을 이룰 자신이 생기지 않는다면 먼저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자기 한정의 틀에서 벗어나 처음으로 돌아가 어쩌면 가능한 일인데도 불가능하다고 믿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잠재의식을 활용하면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할 수 있는 일인데도 틀림없이 못한다라고 믿기 때문에 해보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할 수 있다라는 가능의 사고를 강화시켜야 합니다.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 일은 하늘이 인도해 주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자신이 그 일을 이루어 당당히 성공했을 때의 모습을 상상하면 됩니다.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잠재의식에 선언하면 반드시 그렇게 된다, 반드시 가능하다라는 가능의 사고가 크게 강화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긍정적인 일을 만듭니다. 마음가짐이 부정적이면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납니다. 바꾸어 말하면 마음가짐이 긍정적이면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부정은 부정을, 긍정은 긍정을 부른다라는 것을 꼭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행동이 운명을 결정한다고 하는데요. 행동이 내 운명을 만듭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이 있고 아무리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운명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정해진 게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생각은 즉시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운이 좋고 무슨 일이든 성공하는 사람, 운이 나쁘고 무엇을 해도 실패하는 사람, 이 둘을 나누는 기준 가운데 하나는 행동하는가 그렇지 않은가입니다. 움직이고 행동함으로써 마음도 성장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늘 위험을 걱정하기 때문에 행동으로 옮기지 못합니다. 행동으로 옮긴다고 해도 늦기 일쑤고 생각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남에게 뒤집니다. 무슨 일을 시작할 때마다 여러 사람과 상담하고 절대로 손해보지 않도록 충분히 생각하고 나서 행동하는 사람은 실패는 안 할지 몰라도 성공하기 또한 쉽지 않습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번뜩이는 잠재의식을 따라 즉시 행동합니다. 생각하고 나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면서 생각합니다.
과감히 행동하면 좋은 일이 생기는데요. 해봤자 소용없다라고 믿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행동하지 않게 됩니다. 무슨 일이든 포기하면 가능한 일까지 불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념을 갖고 행동하면 어떻게든 해보자 라는 마음이 생기는데요. 무슨 일이든 쉽게 포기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반드시 잘 풀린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행동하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성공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금방 포기하고 성공하는 사람은 계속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슨 일이든 계속하면 잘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나는 반드시 이것으로 승부를 걸겠다라는 강한 확신을 가지고 꾸준히 해야 성공한다라는 말입니다. 신념과 꾸준함은 우리에게 기적을 가져다 줍니다. 좋은 생각을 하면 좋은 일이 일어나고 나쁜 생각을 하면 나쁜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인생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늘 좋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티끌 하나 없는 깨끗한 종이입니다. 흰 종이 위에 부정적인 그림을 그리기보다는 긍정적인 그림을 그리는 것이 행복한 인생을 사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부정적인 그림을 그리면 인생은 쇠운하기 마련인데요. 좋은 원인을 쌓아가면 좋은 결과가 우리를 기다릴 것입니다. 괴롭다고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힘든 일은 하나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계속 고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속에 부정적인 파동이 일고 결국은 나쁜 일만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괴롭다고 생각할수록 운이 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괴로운 일이 생겨도 일은 괴롭지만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매우 좋은 기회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부정적인 현상은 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한번 긍정적인 현상이 일어나면 마음이 긍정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계속 좋은 일이 생기고 행운으로 바뀌어 갑니다.
어떤 일이든 긍정적인 면부터 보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기나긴 인생을 살면서 큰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무슨 일이든 안과 겉이 있습니다. 겉에서 보고 나쁘다는 생각을 했다가도 안에서 보면 좋은 것이 있습니다. 안에서 보면 나빠도 겉에서 보면 좋은 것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늘 좋은 쪽에서 보면 우리의 마음은 항상 긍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것입니다. 이 낙천적 발상을 여러 달, 여러 해 동안 계속하면 긍정적 사고의 습관이 몸에 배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행동이나 성격 모두 긍정적으로 바뀌고 그 결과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되면 몸도 긍정적으로, 다시 말해 건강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식의 발상을 계속하면 사업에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조사해 본 결과 대부분이 낙천적인 발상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늘 긍정적인 의식을 갖기 때문에 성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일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의식과 행동이 늘 긍정적인 뿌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부자는 점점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점점 가난해지고 행복한 사람은 더욱 행복해지고 불행한 사람은 더욱 불행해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성공이나 행복을 바란다면 낙천적인 발상을 갖도록 노력하고 이를 습관화해야 합니다. 자기 일은 스스로 결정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말한 것만 그대로 믿고 노력하지 않는 것은 운명의 포로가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일은 어디까지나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무엇이든 스스로 결정할 때 가능합니다. 운은 마음이 부정의 상념으로 가득 차 있으면 나빠지고 긍정의 상념으로 가득 차 있으면 저절로 좋아진다고 합니다. 긍정의 파동을 이끌어내어 인생을 술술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